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컴퓨터 한 대하고 모니터 한 대 이렇게 매입을 했어요. 요거 컴퓨터 가지고 오신 분이 천안뿐이 아니고 저 경기도권 안성에서 물건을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요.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접촉 불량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부품에 관련된 접촉 불량이 아니고 이 포트들의 접촉 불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불량인지 아니면 먼지가 많아서 접촉이 안 되는 건지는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되는데, 이게 요거 그래픽카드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GTX 1060이에요. 그렇지만 여기 HDMI 이곳에 케이블을 꼽고 케이블을 덜렁덜렁 움직이면 화면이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. 그래서 이 포트 불량인지 먼지가 많이 있어서 먼지 때문에 접촉이 안 돼서인지 몰라도 우선은 먼지 제거나 기름칠을 좀 해서 좀 빡빡 닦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제발 포트 불량이 아니기를 바라봅니다. 이거 포트 불량이면 이거 정상적으로 매입한 듯한데 원래 판매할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가 없고 가격을 낮춰서 판매를 해야 됩니다. 제발 불량이 아니기를 기대를 해보고요. 보드하고 CPU 메모리는 이 본체에서 제거를 한 건데, 와, 이 파워가 장난 아니에요. 이 파워가 그냥 어우, 먼지가 상당하죠. 이 파워 소음이 가가가가가 끼끼끼 별의별 소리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파워를 버려야 될지 정비를 해야 될지 되게 고민스러운데, 문제만 없다면 먼지 제거하고 기름칠 좀 해서 소음을 좀 없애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거든요. 케이스는 정비를 하게 되면 나름 깨끗해질 것 같아요. 이거 먼지가 상당합니다 지금은. 그리고 담배 냄새도 많이 나고 덩어리 먼지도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브드 삼성 모니터가 있는데 이거를 작년에 23년도에 새 걸로 구매를 하셨다고 하거든요. 그것도 작은 마트가 아닌 대형마트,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큰 대형마트에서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, 구매할 당시에 23년도인데 제품 연도 찍혀있는 거 보니까 2018년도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거의 4, 5년 지난 제품을 새 제품이라고 하고 재고품을 파는 듯 합니다. 야, 이거 한 1년 정도 지난 걸 판매하는 거는 좀 제가 이해는 할 수가 있지만 거의 4, 5년이 지난 제품을 이거 새 거라고 판매한 게 저는 조금 의아하거든요. 차라리 재고품이다 라고 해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새 제품이다 라고 해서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분은 연도하고 상관없이 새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, 여기 날짜로 보니까 2018년도 4월 제품이에요. 그렇지만 작년에 구매한 제품이에요. 이거 작년에 구매 안 하신 듯한데 색감이 너무 변했어요. 이게 1년 만에 이게 색깔이 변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 색깔이 여기 발판 색깔하고 여기 테두리 색깔이 다릅니다. 테두리 색깔은 약간 누렇게 변해가려고 하고 이 발판만 지금 하얀 색깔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요거 팔러 오신 분이 거짓말 하는 건지 아니면 마트에서 정말 거의 4, 5년 지난 제품을 팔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모니터 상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끝에 금이가 있습니다. 이거 제가 확인을 못하고 정상 금액으로 매입을 했는데, 이거 제가 판매를 할 때 감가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될 듯 하네요. 요거를 잘 못 봤네요, 제가. 아무튼 이번에도 컴퓨터하고 모니터를 이렇게 매입을 했는데 포트 접촉 불량 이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불량 난 것은 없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면 상품화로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이 모든 부품들은 꼼꼼하게 정비를 해서 이상이 없을 경우에 상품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